미소로 친구들에게 웃음을 선사하던 행복 바이러스인 주아, 착한 마음씨로 남을 배려하고 이해해주고 반듯하고 사랑스러운 민정, 어떠한 일이 있어도 슬기롭게 행동하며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낸 규환, 주위를 깨끗이 정리하고 친구를 잘 도와주었던 다정한 민석, 친구들에게 사랑을 나누고 베풀 줄 아는 미소천사 시우, 건강하고 빠른 행동으로 언제나 활기차게 씩씩하게 어린이집을 다녔던 홍범, 그림을 멋지게 그리고 상상력이 풍부해 세상반의 멋진 화가였던 연우, 노래와 율동을 좋아해 멋진 아이돌 가수 같은 지수, 꼼꼼하여 종이접기와 그림 그리기를 잘하는 예술가 나린, 긍정적이고 밝은 모습에 태양 같고 듬직한 멋진 신사 태민, 친구들과 함께 힘을 모아 일을 해결하고 하나 되어 노는 협동심이 강한 민서,
되게 무섭다.
스스로 해결하려는 책임감과 친구들 사이에서 사이좋게 지내는 모습이 예쁜 민지, 마음이 순수하고 호기심이 많아 주위 관찰력이 좋은 봉원, 예의 바르고 밝은 미소로 인사를 잘하는 예절왕 희준, 성실하여 모든 활동에 적극적이고 참여를 잘하는 모범적인 은서, 자신만의 독특한 아이디어로 친구들과 재미있게 놀이를 많이 하는 재간둥이 시우, 친절하고 상냥한 말로 이야기하고 선생님의 말을 잘 들어주었던 사랑스러운 시연, 자신의 생각과 의사를 정확하게 표현하며 말을 재미있게 잘하는 아나운서 같은 시은, 마음이 넓고 꼼꼼하여 친구들에게 도움을 주는 친절한 서구, 책을 좋아하며 읽고 난 후 느낌을 친구들에게 이야기해주는 독서가 제일 예쁘고 사랑스러운 세상반 친구들이 있어서 1년 동안 행복했구나.
애들 나오는 거.
졸업 너무너무 축하하고 학교 가서도 바르게 멋지게 잘 지낼 거라 선생님은 믿고 있어. 세상반 친구들 너무너무 사랑해.